나는솔로 23기 영수영호가 현숙을 두고 한치의 양보 없는 자존심 대결에 돌입한다. 27일, 오늘 밤 10시 30분 방송하는 ENA와 SBS Plus의 리얼 데이팅 프로그램 나는 솔로에서는 현숙을 둘러싸고 불붙은 영수영호의 삼각 로맨스가 공개된다. 앞서 영수와 영호는 각각 현숙을 1순위로 점찍었던 상황. 현숙은 일찌감치 영호를 향한 호감을 어필했으나 “다른 것도 봐야지 보려던 걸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영호의 한마디에 “나를 헷갈리게 하는 사람은 별로라고 후진했고, 2순위 데이트에서 영수를 선택하며 길 1 데이트를 하게 됐다. 이날 2순위 데이트를 앞둔 영수 영숙은 다정하게 데이트 장소와 메뉴에 대해 상의하는데 뒤에서 이를 지켜보던 영호는 조용히 뒷짐을 진 채 안절부절 못하다가 혼자 방으로 들어가 버린다. 두 사람의 다정 모드를 견제하면서도 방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영호의 모습에 스튜디오 MC 데프콘은 우리에서 나오지 않는 곰 같다며 안타까워한다. 잠시 후 영호는 두 사람이 데이트를 하러 떠나자 홀로 차로 향한다. 이후 트렁크에서 뭔가를 꺼내 이벤트 준비를 한다. 영호는 제작진과의 속마음 인터뷰에서 현숙님에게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좋겠어서라며 여기서 그 정도의 이벤트를 해줄 사람은 없겠다 싶었다. 이따 현숙님이 돌아와서 내가 그걸 하면 무조건 상황을 덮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고 밝힌다. 지금까지와는 확 달라진 적극적인 태도를 가동하는 것 반면 현숙과 데이트를 마치고 돌아온 영수는 다른 솔로남들 앞에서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다. 진전이 많이 됐다라고 자신만만하게 말한다. 이에 영식은 현숙에게 1순위로 치고 올라올 수 있다 고 묻고 영수는 그렇지 않을까 라며 현숙의 1순위가 영호가 아닌 자신일 거라고 확신한다. 영수와 영호의 팽팽한 경쟁 구도 속 이날 밤 세 사람은 3자 대면을 한다. 이때 영수는 현숙이가 내 마음에서 1등이다 라고 거침없는 호감을 표현하고 영호 역시 완전히 현숙이의 코드에 맞춰져 있었다라며 폭풍 어필한다. 과연 영수와 영호 사이에서 현숙이 어떤 선택을 할지에 초미의 관심이 쏠린다. 한편 지난 20일 방송한 나는 솔로는 닐슨 코리아 집계 결과 평균 3.6%, 수도권 유료 방송가구 기준 ENA SBS 플러스 합산 수치의 시청률을 기록했으며 분당 최고 시청률은 4.1%까지 치솟았다. 또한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집계하는 TV 비드라마 화제성 차트에서 2위, 11월 19일 발표, 11월 2주 차티보트 검색 반응 탑10에서 1위에 올라 매주 압도적인 인기와 화제성을 발휘하고 있다.
나는솔로 23기는 일명 막차 특집으로 홍기를 꽉꽉 채워 내 짝 찾기에 나선 솔로 남녀들이 모인 기수다. 특히 변호사 영호, 아역배우 출신 영식, 무용 엘리트 출신 콜센터 영업관리자 현숙 등 초특급 커리어를 가진 출연진이 등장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그 어느 때보다 결혼에 진심인 솔로 남녀들이 펼치는 로맨스에 기대를 모아진다. 영수 영호 현숙의 삼각 로맨스는 27일, 오늘 밤 10시 30분 ENA와 SBS 플러스에서 방송하는 나는 솔로에서 공개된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나는솔로 23기의 영수와 영호가 보여주는 치열한 삼각 로맨스는 시청자들에게 흥미진진한 관전 포인트를 선사합니다. 특히 두 남성이 현숙을 둘러싸고 펼치는 자존심 대결은 단순한 연애 서사를 넘어 경쟁과 전략이 엮인 한편의 드라마처럼 느껴지는데요. 1. 삼각 로맨스의 묘미와 긴장감. 영수는 데이트 후 자신감 넘치는 발언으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려는 모습을 보였고, 영호는 이벤트를 준비하며 뒤늦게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영수가 보여주는 침착한 확신과 영호의 절박한 고백 사이에서 현숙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가 이번 회차의 핵심 포인트로 보입니다. 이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과정은 마치 감정의 줄다리기 같아 시청자들의 몰입감을 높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매력 요소와 대중적 인기. 나는 솔로는 단순히 출연진의 로맨스뿐 아니라 개인의 매력과 감정의 변화, 그리고 그 뒤에서 오는 미묘한 심리를 세밀하게 그려냅니다. 특히 23기의 출연진들은 각자의 커리어와 성격이 독특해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공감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변호사, 아역배우 출신, 무용 엘리트 등 뛰어난 배경을 가진 출연자들이 모인 만큼 그들의 연애 방식도 여느 시즌보다 강렬하고 진지하게 느껴집니다. 3. 시청자들의 관심과 화제성. 닐슨 코리아 집계 시청률과 화제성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는 나는 솔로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현대인의 연애와 결혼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과 욕망을 비춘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특히 23기 막차 특집은 결혼에 대한 진지함을 강조해 일반적인 연애 예능과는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스토리 전개가 시청자들에게 왜 사랑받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줍니다. 4. 앞으로의 전개와 기대감.
3자 대면에서 영수와 영호가 현숙을 향해 거침없이 애정을 표현한 만큼 그녀가 누구를 선택할지 궁금증이 증폭됩니다. 두 남성의 경쟁 속에서 현숙이 자신의 감정을 얼마나 솔직히 드러낼지, 또한 그녀의 선택이 다른 출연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결론적으로 나는솔로 23기의 삼각 로맨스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연애가 아닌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느끼게 하며 계속해서 흥미로운 전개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오늘 방송에서 펼쳐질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벌써부터 설렘과 호기심을 자아냅니다.